그냥 일반 거 똑같다 이거. 용접되는 게.
그럼 이게 뭐 EGI나 뭐 지금 포스맥이나 속도도 똑같고 소리도 똑같네.
똑같죠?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작년 8월에 구입하신 함안에 있는 우리 업체에서 포스맥 용접 영상을 저번에 구조물을 한번 올려드렸는데 판재입니다. 판재 용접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마 휴대폰을 세워서 촬영을 하셔서 제가 뭐 확대하기도 그렇고 해서 영상 3개를 겹쳐서 하지만 영상을 지금 어쨌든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제가 뭐 올려드리고 싶었던 거는 여기 보시면 뭐 우리 도금판 J2 도금판에 GI 조건에 ET로 용접을 하고 계십니다. wobble이나 아까 wobble frequency하고 wobble length는 그대로 설정된 대로 쓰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IPG 저장되어 있는 조건보다 wobble frequency는 한 30% 정도 올리고 wobble length도 한 20에서 3, 이 숫자는 2로 나옵니다. length는 2, 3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
똑같다 이거. 용접되는 게.
그럼 이게 뭐 EGI나 뭐 지금 포스맥이나 속도도 똑같고 소리도 똑같네.
똑같죠? 용접이 있는가 안 되나?
아니 그래 지금 이 용접 비드만 나오면 상관없거든.
아까 때려보니까 막 갈고리도 안 떨어지더라 이거.
그러니까 잘 돼. 잘 돼. 이래 되면 뭐 아무 걱정 없다. 그러면 이제 일 많아지면 용접기만 게 더 상.
사용하시는 조건 잡는 거는 개인적으로 틀리시기 때문에 그 조건은 그냥 참조만 하시면 됩니다.
기둥을 다져야 되지.
우리 사장님이 보내주신 영상 너무나 감사한데, 뭐 우리 사장님들 구매를 생각하시는 사장님들이 제일 필요한 게 어쨌든 우리 GI판 아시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이 주가리가 없어서 좀 더 센 걸로.
뭐 알곤 용접해도 그렇고 그 CO2 용접해도 그렇고 뒤에 열 변형이나 작업성을 생각하시면 정말 작업하기가 번거롭고 일이 많습니다. 근데 포스맥은 앞으로 아마 구조물이나 필요하신데 아마 더 많이 쓸 것 같고, 포스맥 하시는 분들이 계속 이 레이저 용접기를 알아보시는 것도 뭐 제가 저번엔 구조물을 올렸었고 이번에는 판재인데 roll bending을 하셔가지고 영상이 R인데 이렇게 작업하시는 영상 저희가 또 보면
우리 지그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해. 붙었다, 붙었다. 이 정도 밀착되면
이거가 조금 요 위에 비우고 있는
GI 우리가 도금 해보신 사장님들은 GI 도금 제품들 용접 상태가 알곤 용접이나 CO2 용접했을 때 작업성이 상당히 까다로운 거는 저희 판금 사장님들이 더 잘 알고 계시고, 포스맥이라는 재질은 GI보다 제가 봐서는 더 뛰어난 훌륭한 소재인 것 같은데, 용접하고 나서 뒤에 후처리가 GI판보다는 우리 포스맥 재질은 도금 자체가 무해하고 뛰어나기 때문에 다시 추가 도금을 할 필요가 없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약간 파묻네.
자, 아마 앞으로는 포스맥 재료로도 용접을 많이 하실 것 같고, 이전에 저희가 뭐 힘들게 용접했던 그런 방식보다는 레이저 용접기를 구매하시는 게 제품을 빨리 만들고 편리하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레이저 용접들을 구매하고 계신데, 이왕 구매하시는 뭐 사장님들이 레이저 용접기 워낙 뭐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야만 잘 될 줄 알았더만은요.
지금 뭐 함안에 계신 우리 사장님이 작년에 구입하셨는데 EGI만 GI만 잘 되는 줄 알았는데 포스맥도 용접이 너무 잘 되신다고 앞으로 뭐 일이 더 많이 들어오면 뭐 추가로 레이저 용접기를 구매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개인적으로는 참 감사드리고, 지금 사실 저는 뭐 유튜브를 제가 올린 지 1년이 훨씬 넘었을 겁니다. 저희가 IPG 라이트웰드를 2021년 9월부터 판매하면서 공장에 직접 저희가 세대를 두고 저희는 사실 그 공장에서 엄청난 생산성을 눈으로 확인하였고, 사장님들이 요즘 전화 오시면 유튜브에서 보던 그 들으셨던 목소리가 그대로 전화기에서 들리시나 봅니다.
됐다, 됐다, 그죠? 됐다, 됐다, 그 정도야. 코에만 맞으면
그래서 이게 반가워해 주시는 것도 감사하고, 구매해 주신 사장님들이 한 번씩 안부 인사를 드리면 용접기 잘 판매하고 있고 뭐 저 칭찬을 조금 많이 해주셔서 제가 감사드리는 거는 저희 구매하신 고객들이 정말 저는 이 IPG 라이트웰드 세계 최고의 명품 우리 라이트웰드 1500을 대한민국에 많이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었고, 저희가 사용하면서 레이저 용접기에 대한 이게 내구성이나 고장났을 때 AS 대처해 주시는 거 보고 저는 뭐 감히 자신 있게 제가 권해드릴 수 있는 게 IPG 라이트웰드는 기사의 뭐 성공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함안에 계신 업체에서도 와이어 피덕이 안 넣으시고 제살 용접하시다가 지금 그냥 일반 우리 와이어 사용하셔서 대고 용접하시는 거 보시면 잘 쓰시고 사장님들이 기계 좋아서 더 추가로 구매해 주시고 소개해 주시고, 천안 같은 경우는 뭐 소개 때문에 중국 용접기 사시려다가 저희 미국 거 선택하시는 거 보고 저도 저 개인적으로 뭐 보람을 느끼고 있고, 제가 뭐 IPG 라이트웰드 전시회를 저희가 3월 8일부터 10일까지 서울 강남 코엑스에서 스마트 공장 엑스포 IPG 포토닉스 코리아의 전시회입니다.
됐다. 이 정도.
제가 SME에 있는 제가 이제 시연을 하러 가고 우리 저 구매 고객분들하고 또 상담을 할 것 같고, 함안에 계신 우리 사장님한테는 제가 상품권을 드리려 하다가 일단은 소모품을 제가 뭐 많이 좀 챙겨서 무상으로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이 정도? 밑에는 확실히 덩둥 해야 되겠다. 밑에는 확실히 덩둥 해야 되겠다.
어쨌든 사장님이 영상 찍어주셔서 보내주셔서 제가 영상 한번 올립니다. 영상 보내주신 우리 사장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IPG 포토닉스 코리아가 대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우리 IPG 기술팀을 24시간 안에 AS 해주는 거 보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IPG 기술팀이 미국 IPG 본사의 매사추세츠에 있습니다. 본사에 교육을 하러 가셨을 때 제가 그 공장 내부 안에 하도 뭐 다른 용접기 판매하시는 분들이 미국 IPG사 뭐 생산하는 사람들이 이상하다는 <laughs> 이야기를 제가 한 세 군데 업체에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내를 내부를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IPG 포토닉스 본사에서 우리 IPG 코리아는 한국 지사입니다. 지사 직원이 갔는데도 보안상의 이유로 내부를 못 찍게 하고 항상 아무래도 직원이다 보니 이분들이 외부에서 IPG 공장을 찍어 왔는데 뭐 제가 알기로는 첫 번째는 뭐 말보루 IPG가 있고 두 번째는 옥스포드의 IPG 공장이 있습니다. 옥스포드 공장에서는 뭐 헤드와 레이저를 생산하고 있다고 하고 말보루 공장에서는 조립, 검수, 납품, 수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우리 미국 IPG 본사의 전경을 보시고 우리 판금 사장님들은 항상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장비를 구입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저도 지금까지 대한민국 경기가 좋아진다는 이야기보다는 항상 어려웠습니다. 우리가 어쨌든 경쟁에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IPG사 라이트웰드 시리즈는 귀사의 성공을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